돈이 없을 때는 불안의 이유가 단순합니다. 없으니까 불안하죠. 그런데 이상한 순간이 옵니다. 통장 잔액이 조금씩 늘기 시작했는데 마음은 오히려 더 불안해지는 시점이요. 지금 내가 제대로 가고 있는 건지, 나만 뒤처진 건 아닌지, 갑자기 큰 돈 나가면 버틸 수는 있는지. 이 불안, 돈이 부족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구조를 모르기 때문에 생깁니다. 그래서 오늘은 감정 말고 기준으로 확인해 봅니다. 갑자기 돈 나갈 일이 생겼을 때 나는 버틸 수 있는 쪽인지, 바로 흔들리는 쪽인지 삼 분이면 감이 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체크해 보죠. 먼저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확인해 볼게요. 최소 테스트로 갑자기 오십만 원이 필요한 상황이 생겼다고 가정해 봅시다. 냉장고가 고장 났거나 차 수리비가 나왔거나 병원비가 나왔거나 이 돈을 신용카드 할부 없이 현금으로 해결할 수 있다면 이미 꽤 괜찮은 상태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 정도 금액도 바로 처리하기 어렵거든요. 백만 원까지 현금으로 감당할 수 있고 그러면서도 이번 달 월세나 대출 상환에 문제가 없다면요. 그건 단계가 달라지는 겁니다. 부자가 아니어도 됩니다. 핵심은 깨지지 않는 구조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상태. 그게 재정 건강의 첫 번째 기준선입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깨지지 않으면 됩니다. 지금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돈 대충 알고 계십니까? 정확히 알고 계십니까? 두 번째는 예측 가능성입니다. 매달 나가는 고정 지출이 자동이체로 빠지고 있고 연체료나 지연 수수료를 내본 적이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난다면요. 꽤 안정적인 시스템을 갖춘 거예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고소득자라고 다 되는 건 아니에요. 버는 건 많은데 나가는 것도 많고 언제 뭐가 빠지는지 파악이 안 되는 상태. 그런 사람은 연봉이 일억이어도 재정적으로 불안할 수 있습니다. 반면 연봉이 사천만 원이어도 매달 흐름이 예측 가능하고 조용하다면 더 건강할 수 있어요. 차분함이 혼란을 이깁니다. 지금 갖고 있는 빚이 있다면 그 빚의 이자율이 몇 퍼센트인지 아십니까? 세 번째로 봐야 할 건 빚의 상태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빚이 있느냐 없느냐가 아닙니다. 빚의 성격이 뭐냐가 중요해요. 신용카드 리볼빙이 돌아가고 있거나 매달 이자만 내고 원금은 그대로인 상태라면 위험합니다. 이건 구멍이 뚫린 배에 물 퍼내는 거랑 같아요. 아무리 퍼내도 계속 들어옵니다. 반면 신용카드 잔액이 없거나 있어도 매달 전액 결제하고 있다면 결이 달라지죠. 자동차 할부나 주택담보대출처럼 이자율이 한 자릿수인 빚만 있다면 그건 관리 가능한 빚이에요. 이자율 두 자릿수는 체감이 다르고 한 자릿수는 관리 전략이 달라집니다. 후자만 있다면 이미 판이 다른 겁니다.
네 번째 신호는 돈에게 역할이 있다는 겁니다. 통장에 돈이 그냥 섞여 있는 게 아니라 이건 월세, 이건 생활비, 이건 비상금, 이렇게 구분되어 있다면요. 머릿속으로만 나눠도 괜찮고 실제로 통장을 나눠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역할이 있다는 겁니다. 돈에게 일을 주는 거예요. 이건 네가 할 일이야. 저건 저 돈이 할 일이야. 이렇게 하면 실수로 미래의 안전을 현재 소비에 쓰는 일이 줄어듭니다. 재정적으로 안정된 사람들의 공통점이 이겁니다. 추측하지 않고 배정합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저축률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연봉이 아니라 저축률이에요. 월급의 십 퍼센트를 꾸준히 저축하고 있다면 이미 괜찮은 궤도에 올라탄 거죠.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저축하고 있다면 상당한 모멘텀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물론 어떤 달은 저축을 못할 수도 있어요. 경조사가 겹치거나 예상 못한 지출이 생기거나. 그래도 다음 달에 다시 원래 수준으로 돌아온다면 그건 실패가 아닙니다. 그건 회복력입니다. 한번 완벽한 달보다 매번 돌아오는 습관이 훨씬 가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신호는 투자를 시작했다는 겁니다. 금액이 작아도 괜찮습니다. 일주일에 오만 원, 한 달에 이십만 원, 이 정도라도 시작했다면 엔진이 돌아가기 시작한 겁니다. 복리라는 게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불공평하게 유리해지는 구조예요. 한 달에 이십만 원씩 이십 년을 투자하면 연평균 수익률 칠 퍼센트 기준으로 약 일억 원 정도가 됩니다. 세금이나 수수료, 시장 변동은 빼고 단순 계산으로요. 중요한 건 숫자보다 시작했고 자동으로 굴러가느냐입니다. 지금 당장 큰 돈이 없어도 시작했다는 것 자체가 이미 다른 레벨이에요. 이쯤에서 숫자 하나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내가 한 달에 최소한으로 살아남으려면 얼마가 필요한가? 월세 또는 대출 상환금, 공과금, 보험료, 최소 생활비, 교통비, 이걸 다 더해보세요. 이 금액에 한 달치가 저축되어 있다면 바닥은 깔린 겁니다. 세 달치가 있다면 충격 흡수 장치가 생긴 겁니다. 여섯 달치가 있다면 자유가 시작된 거예요. 직업이나 가구 형태에 따라 기준은 달라지지만 보통은 이 정도가 기준선입니다. 사람들은 재정 건강을 순자산 숫자로만 보려는 경향이 있죠. 몇 억이 찍힌 화면, 현실에서 재정 건강은 그런 게 아닙니다. 차에서 이상한 소리가 났을 때 패닉하지 않는 상태, 그게 재정 건강입니다. 여기서 놓치기 쉬운 신호 몇 가지를 더 짚어볼게요. 월급날 기다리면서 숨 참지 않아도 공과금이 빠져나간다면 현금 흐름이 잡힌 겁니다. 비 오는 날 도로에서 접지력이 좋은 타이어 같은 거예요. 조심해서 운전하긴 하지만 매 코너마다 미끄러지지는 않습니다.
십 분 안에 내 월 고정지출이 얼마인지 말할 수 있다면 이미 앞서가고 있는 겁니다. 완벽한 가계부 엑셀 파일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대략 삼백만 원 정도 나가요. 이렇게 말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자기 삶의 비용을 모르는 사람은 항상 한 번에 예상 못한 지출에 흔들립니다. 신용카드를 월급의 연장선으로 쓰지 않게 됐다면 그것도 큰 변화입니다. 카드 자체가 나쁜 게 아닙니다. 잔액을 굴리는 게 비싼 겁니다. 매달 전액 결제하고 있다면 이자를 안 내는 겁니다. 이자를 안 낸다는 건 스스로에게 월급을 올려준 것과 같습니다. 비상금이 존재하고 그게 일상적인 지출에 계속 빠지지 않는다면 소비가 현실과 맞아떨어진다는 뜻입니다. 백오십만 원이라도 그냥 놔둘 수 있다면 승리입니다. 목표는 하룻밤에 완벽한 숫자를 만드는 게 아닙니다. 목표는 진짜 문제가 생기기 전에는 건드리지 않는 돈을 만드는 겁니다. 비상금의 진짜 가치는 금액이 아니라 심리적 안정입니다. 뭔가 터져도 일단 버틸 수 있다는 확신. 그 확신이 판단력을 지켜줍니다. 급하면 실수하거든요. 그리고 이런 신호가 있습니다. 패닉 플랜이 아니라 수리 플랜이 있다는 것. 뭔가 터졌을 때 얼어붙지 않고 조정할 수 있다면요. 한두 달 지출을 좀 줄이고 추가 수입을 만들고 뭔가 팔고 다시 복구하고, 이 능력이 재정 체력입니다. 운동선수가 부상 후 복귀하는 것처럼 재정도 타격 후 복구하는 힘이 중요합니다. 넘어지지 않는 게 아니라 일어나는 속도가 중요한 거예요. 회복력이 곧 경쟁력입니다. 여기서 은근히 강력한 신호 하나, 돈 습관이 의지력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것. 자동이체가 걸려 있어서 월급날 알아서 저축되고 알아서 투자되고 알아서 고지서가 나간다면요. 의지력은 사라집니다. 시스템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피곤해도 돌아가는 기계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게 되어 있으면 생각보다 훨씬 건강한 상태입니다. 퇴직연금이나 개인연금에 자동으로 돈이 들어가고 있다면 또 다른 신호입니다. 사람들은 연금을 나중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연금은 갇히지 않기 위한 장치예요. 이제 사람들이 자기 상태를 잘못 읽는 지점을 이야기해 볼게요. 투자 잔액이 시장 상황에 따라 출렁입니다. 하락장에서 잔액이 줄어들면 잃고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가격 변동과 계획 붕괴는 다른 겁니다. 이십 년 후를 보고 투자하고 있다면 중간에 출렁이는 건 정상입니다. 진짜 건강의 신호는 그래도 계속 넣느냐입니다. 흔한 실수가 있습니다. 준비됐다는 느낌이 들 때까지 투자를 미루는 것. 더 나은 접근은 작게 자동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일관성이 확신보다 중요합니다. 확신은 육 개월쯤 자기가 따라가는 걸 본 후에 생깁니다.
또 다른 흔한 실수, 작은 지출에 집착하면서 큰 고정 비용은 무시하는 것. 사람들은 육천 원짜리 커피에 대해 스스로 논쟁합니다. 그러면서 월세가 적정선보다 구십만 원 더 나가거나 차 할부가 월급의 이십 퍼센트를 먹고 있는 건 그냥 둡니다. 더 나은 접근은 간단합니다. 에너지를 실제로 삶을 움직이는 곳에 집중하세요. 커피 끊어서 아끼는 돈보다 고정비 조정이 훨씬 큽니다. 간단한 점검표를 머릿속으로 돌려볼게요. 월세나 대출 상환 포함한 주거 관련 고정비가 실수령액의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사이라면 보통 작동 가능한 범위입니다. 지역별로 차이가 크긴 하지만요. 사십오 퍼센트가 넘으면 매일 살아가는 데는 문제없어 보일 수 있지만 뭔가를 쌓기는 어렵습니다. 실패한 게 아닙니다. 그냥 수학이 빡빡한 겁니다. 더 강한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뜻이에요. 환경 탓이지 능력 탓이 아닙니다. 최소 부채 상환액이 실수령액의 십 퍼센트 이하라면 여유가 있는 겁니다. 이십 퍼센트가 넘으면 이길 수 있지만 더 의도적이어야 합니다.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대시보드 경고등이 켜진 것뿐입니다. 십 퍼센트를 꾸준히 저축할 수 있다면 쌓고 있는 겁니다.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밀어붙일 수 있다면 가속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 아래라도 괜찮습니다. 방향이 맞으면 됩니다. 이걸 개인적으로 느끼게 해주는 이야기를 하나 해볼게요. 소득이 비슷해도 구조가 다르면 결과는 정반대로 갑니다. 같은 나이 두 사람을 상상해 보세요. 둘 다 서른다섯 살입니다. 비슷한 시기에 사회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연봉이 팔천만 원입니다. 월 백만 원짜리 차 할부가 있고 외식을 자주 하고 통장에 팔십만 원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어차피 돈은 들어오니까요. 성공해 보입니다. 스트레스 받고 삽니다. 두 번째 사람은 연봉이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비상금 오백만 원이 있고 매달 삼십만 원을 자동으로 투자하고 고지서는 지루하고 예측 가능합니다. 화려해 보이지 않습니다. 대신 잠은 잘 잡니다. 두 번째 사람에 더 가깝다면 연봉이 자랑할 만한 수준이 아니어도 재정적으로 더 건강한 겁니다. 재정 건강은 대부분 여유분에 관한 것입니다. 여유분이란 실수를 해도 전체 달이 폭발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원하지 않는 것에 거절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상 못한 고지서가 짜증나지만 인생을 바꾸지는 않는다는 뜻입니다. 건강하다고 외치는 신호인데 사람들이 놓치는 게 있습니다. 선택지가 있다는 것. 하루 쉬어도 통장이 마이너스로 찍히지 않는다면 선택지가 있는 겁니다. 이직할 때 급전 대출이 필요 없다면 선택지가 있는 겁니다. 가족에게 이십만 원 한 번 도와주고도 괜찮다면 선택지가 있는 겁니다. 선택지. 그게 돈이 사줘야 하는 겁니다.
또 하나, 외부 인정이 필요 없어졌다는 것. 월급 오르자마자 모든 걸 업그레이드하지 않는다면 성숙한 겁니다. 생활 수준 인플레이션은 조용합니다. 각각의 업그레이드가 합리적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알아채지 못합니다. 그러다 오 년 후 더 많이 벌면서 왠지 저축은 더 적어져 있습니다. 싸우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생활 수준을 소득보다 한 단계 뒤에 유지하세요. 다섯 단계가 아닙니다. 비참하게 사는 게 아닙니다. 딱 한 단계, 그 한 단계 차이가 투자가 사는 곳입니다. 그 갭이 미래가 됩니다. 삶을 즐기면서도 저축하고 있다면 균형을 찾은 겁니다. 그게 얼마나 드문지 사람들은 과소평가합니다. 현실적인 문장 하나, 어떤 사람들은 다 제대로 하고 있는데도 조여오는 느낌입니다. 그 지역의 비용이 잔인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다음 신호들은 완벽에 관한 게 아닙니다. 방향에 관한 겁니다. 빚이 시간이 지나면서 줄어들고 있다면 제대로 가고 있는 겁니다. 저축이 시간이 지나면서 늘어나고 있다면 제대로 가고 있는 겁니다. 투자가 꾸준히 일어나고 있다면 제대로 가고 있는 겁니다. 방향이 드라마를 이깁니다. 완벽한 타이밍보다 꾸준한 반복이 중요합니다. 재정적으로 안정된 사람들이 오히려 불안정하게 느끼게 만드는 두 가지 함정이 있습니다. 이걸 알면 쓸데없는 불안을 줄일 수 있어요. 첫 번째 함정, 내 무대 뒤를 남의 하이라이트 릴과 비교하는 것. 휴가 사진, 새 차, 새 집 포스팅을 봅니다. 신용카드 잔액은 안 보입니다. 가족 도움은 안 보입니다. 이 퍼센트 저축하면서 괜찮다고 하는 것도 안 보입니다. 내 점수판은 내 것이어야 합니다. 두 번째 함정, 현금을 안전과 혼동하는 것. 현금은 움직이지 않으니까 안전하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미래 전체가 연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예금에 앉아 있으면서 물가 상승률이 구매력을 갉아먹고 있다면 보이지 않는 세금을 내고 있는 겁니다. 현금을 갖고 있는 건 똑똑합니다. 다만 현금만 갖고 있는 건 보통 조심인 척하는 두려움입니다. 안전과 정체는 다릅니다. 더 나은 접근은 레이어를 갖는 겁니다. 첫 번째 레이어는 고지서용 생활비 통장, 두 번째 레이어는 비상금, 보통 기본 지출 세 달에서 여섯 달치, 세 번째 레이어는 장기 목표용 투자. 돈에 레이어가 있으면 한 뭉치의 돈에게 모든 걸 하라고 시키는 걸 멈추게 됩니다. 그러면 뇌가 진정됩니다. 불안의 많은 부분이 그냥 불명확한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주에 실제로 할 수 있는 걸 드릴게요. 자동이체 하나를 설정하세요. 월급날 다음날 실행되게 이만 원이어도 됩니다. 비상금을 쌓고 있다면 저축 계좌로 보내세요. 안전망이 이미 탄탄하다면 투자 계좌로 보내세요. 금액은 자동화보다 덜 중요합니다.
정체성을 쌓고 있는 거니까요. 나는 미래의 나에게 먼저 지불하는 사람이다. 이미 자동화하고 있다면 좋습니다. 깨기 조금 더 어렵게 만드세요. 앱을 홈 화면에서 치우세요. 시장 알림을 꺼두세요. 감정이 운전석에 앉는 걸 멈추게 하세요. 건강하다는 또 다른 신호, 어른스러운 돈 경계가 있다는 것. 잃어도 되는 돈이 아니면 빌려주지 않습니다. 누가 죄책감 줬다고 보증 서주지 않습니다. 다섯 문단짜리 사과문 없이 그건 어렵겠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게 건강의 정의죠. 보험이 갖춰져 있다면 자기 진전을 보호하고 있는 겁니다. 열두 가지 화려한 상품 이야기가 아닙니다. 기본만요. 건강보험, 운전하면 자동차 보험, 세입자면 주택 관련 보험, 누군가 내 수입에 의존한다면 정기보험 정도. 일단 잃을 게 생기면 쌓은 걸 보호하는 것도 게임의 일부입니다. 간단한 승리를 놓치고 있지 않은지 확인해 볼게요. 수수료입니다. 투자 계좌가 있고 높은 수수료를 내고 있다면 시간이 지나면서 조용히 수천만 원을 갉아먹을 수 있습니다. 일 퍼센트 수수료가 별거 아닌 것 같죠. 일억 원에서 일 퍼센트면 연간 백만 원입니다. 수십 년 넘으면 그보다 훨씬 많아집니다. 복리도 훔쳐가기 때문이죠. 저비용 인덱스 펀드와 수수료 낮은 계좌는 매력적이진 않지만 진짜 짜 이점이 있습니다. 작년에 신용점수나 신용등급을 확인했고 괜찮은 범위인 걸 안다면 또 다른 건강 신호입니다. 재미로 빌리고 싶어서가 아니에요. 좋은 신용은 대출이 필요할 때 금리와 한도에서 차이가 나고 집 구할 때나 보험료에서도 삶의 비용을 낮춰주기 때문이죠. 마무리하면서 간단한 결정 트리를 드릴게요. 기본 지출 한 달치 미만의 현금이 있다면 다음 목표는 그 첫 달치를 쌓는 겁니다. 그게 바닥입니다. 월급마다 십만 원씩만 해도 생각보다 빨리 도달합니다. 한 달에서 세 달치가 저축되어 있다면 충격 흡수 단계입니다. 다음 목표는 세 달치까지 가면서 고금리 빚을 없애는 겁니다. 특히 십 퍼센트 넘는 것들. 세 달에서 여섯 달치가 저축되어 있고 신용카드 빚이 없다면 빌더 모드입니다. 다음 목표는 꾸준한 투자와 고정비가 풍선처럼 부풀지 않게 유지하는 겁니다. 여섯 달치가 저축되어 있고 실수령액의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투자하고 있다면 그냥 건강한 게 아닙니다. 좋은 의미에서 위험한 겁니다. 시간이 당신을 위해 무거운 걸 들어주고 있습니다. 아직 거기 안 됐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습니다. 다음 목표가 명확하다는 뜻이니까요. 막연한 느낌이 아니라 이번 주에 새는 구멍 하나를 찾아서 삼십 일 동안 막아보세요. 잊고 있던 구독료일 수도 있고 일주일에 네 번 외식일 수도 있고 한 번도 비교 견적 안 내본 자동차 보험일 수도 있습니다. 한 달에 오만 원에서 십오만 원을 찾아서 자동이체로 redirect 하세요. 그건 벌이 아닙니다. 그건 소음을 모멘텀으로 바꾸는 겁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고지서가 예측 가능하고 빚이 통제 아래에 있고 작은 비상금이라도 있고 저축이나 투자를 꾸준히 하고 있다면 생각하는 것보다 재정적으로 건강한 겁니다. 목표는 부자처럼 느끼는 게 아닙니다. 깨지지 않는 것, 그 다음 선택지를 만드는 것, 그 다음 진전을 보호하는 것. 생활 수준을 소득보다 한 단계 뒤에 유지하세요. 시스템을 자동으로 유지하세요. 집중을 큰 레버에 두세요. 작은 죄책감 소비 말고. 불안이 말하는 것보다 이미 더 안전한 위치에 와 있습니다.